하나님, 이 새벽 우리에게 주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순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예, 오늘은 이 요셉의 성취된 꿈, 그러니까 요셉이 꿈에 대해서 해석했는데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그러니까 그 전에 어떻게 해석했냐면 꿈을 꿨을 때에 이 새 가지 또 새 광주리는 사흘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 이후에 그 일들이 일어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대로 제삼 일, 그대, 그때 꿈으로부터 제삼 일이 지난 그날 바로 바로의 생일이었고 이 꿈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 바로는 애굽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에 바로라는 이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바로는 어떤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파라오라고 해가지고 이 애굽의 왕을 통칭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거기서는 바로라고 하는 것들을 이름을 쓰는데 바로의 생일, 그러니까 그, 그 당시에 왕의 탄신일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경축일, 축제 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노역을 베푼 사람들, 뭐 지금이야 우리가 이 기독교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 일주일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육 일을 원래는 일하고 하루를 쉬는 개념이었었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계속 뭐 일 년 내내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렇지만 이 바로의 생일 때문에 하루 정도는 쉬고 모든 그 국민들이 일하는 것들을 쉬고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벤트가 있었냐면 그때는 바로의 생일과 같이 그런 경축일 날에는 이 사면, 그러니까 지금으로도 아니면 죄인에 대해서 죄를 사면해 주는 것과 더불어 중죄인을 처단하는 이 두 가지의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어나는 일들이 그대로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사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떡 굽는 관원장에는 중죄인으로서 처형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그래서 여기서 표현할 때는 모든 신하를 위한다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뭐냐면 신하들을 불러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을 위해서 잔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모여가지고 함께 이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그러니까 이 두 관원장들이 신하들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죠? 한 사람은 죽게 되고 한 사람은 복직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며, 이게 어떻게 되어 있죠? 삼 일 전에 요셉이 꿈을 해석해서 얘기한 거죠. 복직할 것이다. 복권할 것이다. 너의 직업, 직, 직장으로 다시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그 상황에서 복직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일들을 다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십삼 절에 보면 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이 요셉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라고 해석을 했는데 그대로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그러니까 말한 그대로 지금 이 이루어지는 것들, 꿈을 해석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술 맡는 관원장이 바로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지금 자기가 원래 했던 일이 술을 드리고 음료를 드리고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사면과 더불어 그 일들을 시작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복직되고 완전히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이십이 절에 보면 떡 굽는 관원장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떡 굽는 관원장은 어떻게 되냐면 매달리니. 매달리는 뭐냐면 뭐 십자가를 매달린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먼저 처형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죽임을 당하고 그 다음에 이 죽임을 당한 그 시체가 이 새들이 쪼아 먹을 수 있도록 그 위에 매달라 가지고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너희가 잘못하고 죄를 지으면 이렇게 너희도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두 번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목을 잘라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른 이후에 그 시체를 이 매달려 가지고 모든 새들이 그걸 다 쪼아 먹을 때까지 거기에 놔두게 되는, 그러니까 중재인에게만 일어나는 일들이 떡 굽는 관원장에게 이런 처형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돼 있냐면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 같이 되었으나, 그러니까 모든 것들 안에서 하나도 틀림이 없이 완전히 꿈이 해석되는 것들. 그 말은 뭐죠? 결국 그 꿈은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꿈을 해석할 때예요. 지난 시간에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꿈을 해석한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의 장면을 가지고 해석하는 것이지 주지도 않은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추론해 가지고 꿈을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뭐죠? 실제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왔을 때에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꿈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이 꿈을 주실 때에 그것이 여러분들의 감동 아래서 하나님이 진짜로 꿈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신하게 된다면 그 꿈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 우리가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들을 내가 해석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그것이 하나님의 꿈인지 모르기 때문에 지나쳐 버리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올바르게 내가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모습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십삼 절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라고 되어 때에, 지난 시간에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 당시에 이 상황에서 곧바로 이 요셉, 요셉에게 어떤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실제로 그런 일들을 행했다 할지라도 그 일들이 일어나기 힘들었다라고 하는 것들. 왜냐하면 소유는 보디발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요셉이 억울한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 일들 안에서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바로가 아쉬워하고 바로가 실제로 필요하고 그래서 실제로 바로에게 도움을 줬을 때야 비로소 이 사건이 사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 한, 한낱 이방인의 종이 그 대단한 제국이었던 애굽의 바로에게 무언가를 요청할 수 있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실제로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와 더불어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떤 사람이었죠? 고급 관리였어요. 높은 사람이었어요. 이 왕하고의 어느 정도의 인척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죠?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마음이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내가 내 지위에 따라 내 마음과 내 생각들이 높아지는 거예요. 내가 부유하게 되면 나는 당연하게 돈이 많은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높은 지위에 있다면 나는 이 가난한 사람과 힘이 없는 사람하고는 나는 다른 사람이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사람 마음은 항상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항상 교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려움이 왔을 때에는 잠시 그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령으로 그 마음이 낮아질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 위치에 가고 다시 그가 회복하게 된다면 그 마음은 다시 교만한 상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깨달아 안다라고 한다면 내가 어떠한 상황이든, 내가 얼마나 돈이 많든, 내가 얼마나 대단한 뭐 지위에 있던 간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 낮아지는 마음이 있을 때야 비로소 주님이 우리에게 계속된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이 땅에서 뭐 좀 잘 됐다고 높아지고 내가 이 땅에서 좀 안 됐다고 낮아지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은 뭐죠? 원래 마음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가 다시 복직됐을 때에는 그 마음이 다시 높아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요셉의 얘기가 귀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요셉이 했던, 했던 약속은 그가 기억할 필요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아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기본적으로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의 오만함이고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이고, 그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배은망덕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배반하지 않고 덕을 베풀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한데 인간은 그렇지 않는 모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모습이 술 맡은 관원장의 모습만은 아닌 거예요. 왜 그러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삶을 살면서 배은망덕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떨 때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가 과연 예수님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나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망각할 때도 있고 주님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삶을 살 때가 있잖아요. 그건 뭐죠? 결국 그런 모습이 결국 배은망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에 대해서 욕하고 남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지적을 그대로 나에게 대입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이 배은망덕한 것들을 봤을 때에 과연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는 정말로 항상 감사하며 사는가? 아니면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에 그냥 잊어버리고, 그리고 나는 감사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나는 감사할 필요가 없어라고 사는가 돌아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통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무시하고 그 다음에 망각함을 통해서 어떻게 된 거죠? 요셉은 무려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더 기다려야 됐어요. 더 참아야 됐어요. 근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그냥 그 당시 그 즉시로 그냥 하나님이 바로에 대해서 꿈꾸게 해도 되잖아요. 바로에 대해서 꿈꾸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일들을 처리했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더 이 요셉에게 그 옥에서 살게 했냐고 한다면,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요셉에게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그에게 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꿈이 나를 살릴 것 같고 그 꿈이 꿈 해석하는 것들로 내가 그 안에서 살아갈 것 같지만 결국 뭐죠? 그 안에서 아, 그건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모습. 하나님이 계속 그에게 그를 시험하고 또 요셉은 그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더 깊게 받았을 때에 그거 어떻게 된 거죠? 애굽의 총리라고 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술 맡은 관원장처럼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낮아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안 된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내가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 요셉에게 더욱더 낮아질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고 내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이 일이 해결되고 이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다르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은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깨달으면 나을 때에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분명히 이 정도로 했으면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할 것 같은데 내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고 감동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하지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우리는 걱정하잖아요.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불안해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잖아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그 시간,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이 요셉에 대해서 얘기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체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 모든 것들을 맞출 수 있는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 안에서 결론적으로 고난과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에 우리가 그 즉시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조바심 내지 말고 하나님이 그 때를까지를 끝까지 내가 기다릴 수 있는, 내가 그래서 인내할 수 있는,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때가 내 때와 다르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내 마음속에 가지고 그때까지 어떻게 된다고요? 인내하면서 믿음 일치하면서 나아갈 때에 그 문제가 해결됨을 통해서 내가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더 이상은 하나님이 그런 고통과 어려움 때문에 나를 시험하거나 나에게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이 꿈을 해석한 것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요셉에게 꿈을 주셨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이 요셉에게 알려줌을 통해서 하나님 그가 바로를 만나게 되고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하나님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 길을 여는 시간이 오늘도 함께 됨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은 반드시 일어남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환상은 반드시 그대로 일어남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올바로 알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체험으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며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 꿈을 해석하고 그 일들이 그대로 일어났지만 결국 요셉이 하나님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이 년이 지난 이후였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나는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으니까 내가 그 즉시로 내 문제가 해결된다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고 하나님의 계획과 인간의 계획이 다르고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가 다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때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 두려워하거나 조바심 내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지고 있는 힘듦과 어려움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 앞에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나게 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든지 우리가 지금 어떠한 위치에 처해 있던지 간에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한 주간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승리하게 하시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건강 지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